네 믿음을 보이라, 그리하면 인생이 뒤집어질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구 장 일 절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우리가 접한 첫 번째 사건은 예수님이 병자를 치료하신 거예요. 그 사건을 보면서 야, 예수님이 되게 훌륭한 의사구나 이러면은 말씀 이해를 제대로 못한 거죠. 예수님이 병자를 치료하셨다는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예표는 뭐예요? 예수님은 모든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걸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병을 치료하신 거죠. 왜냐하면 치료했어도 그 사람은 또 죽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육체적 영생을 주거나 뭐 훌륭한 의사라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생명의 주인이시며 주관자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제 예수님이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했어요. 막 예수님이 유명한 마술사라든가 무슨 어떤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그 사건은 뭐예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생명이 아닌 것들, 이 우주, 넓게는 우주 만물 모든 뭐 해와 달과 뭐 안드로메다 성운과 막 수많은 태양과 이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며 예수님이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지배와 영향력 안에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건이에요. 세 번째 우리가 만난 사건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사건이죠. 와, 예수님이 무슨 특별한 능력에 곡성같이 무슨 무당, 야 대단하다, 무당보다 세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건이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 메시지는 뭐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우주 만물, 즉 어, 양자 법칙, 무슨 아인슈타인의 물리학 이론이 지배하는 이 우주뿐만 아니라 그러한 이론들이 지배하지 않는 세계를 우리는 초월적 세계라고 그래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영적인 세계가 있잖아요. 그 영적인 세계도 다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예수님은 그 영적인 세계에서도 유일한 왕이며 지배자이시며 주인이심을 믿으시면 아멘. 알려주는 사건이 이 앞에 세 사건이었어요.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께서 며칠 계시다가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 여기 가버나움이에요. 예수님의 원래 홈타운에 이제 도착하시게 됩니다. 오늘부터 나타난 이 사건은 그런 사건을 더 넘어서는 위대한 사건, 즉 모든 인간 생명이 부딪히는 절대 한계, 즉 죽음, 그 죽음의 근본 원인 뭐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시며 그 죄 또한 예수님의 권세 아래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건이 구 장부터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나타나는데 이 본문이 너무 길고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한 주가 아니라 이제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 이 본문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이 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그랬습니다. 예, 이제 저를 봐주십시오. 바로 이 중풍병자는 이천 년 전 예수님 앞에 실존했던 어떤 한 인물이기도 하지만 이 중풍병자는 바로 이천십구 년을 살고 있는 나, 나, 나. 한번 따라할까요? 중풍병자는 바로 나를 의미한다.
바로 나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학자들이 볼 때는 그 당시 대단히 꽤 잘 살았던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대단히 잘 살고 성공적이에요. 돈도 있고 사회적 지위도 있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을 그냥 꺼림없이 똑같이 했어요. 뭐 큰 죄는 안 졌지만 그렇다고 막 정결하게 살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술 먹을 거 먹고 해외여행 갈 거 가고 놀 거 놀고 막 여자가 술 따라주는 술집에도 한두 번 갔을 거예요. 그렇게 막 살다가 어느 날 그의 뇌에 스트로크가 빡 왔어요. 그걸 우리 요즘에는 뇌졸중이라고 그러고 옛날에는 중풍이라고 그러고. 전혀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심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폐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여러분의 머리의 혈관 속에 얼마나 많은 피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지를 못해요. 의사들도 자기 뇌가 터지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갑자기 어느 날 스트로크가 빡 왔어요. 정신을 잃었을지 몰라요. 깨어났는지 어떻게 죽지 않고 깨어나 보니까 자기 몸이 자기 몸이 아니에요. 혀가 돌아가 있고 말이 제대로 되지 않고 온몸이 거의 반 이상이 이제 불수가 돼 있어서 자기 몸을 뒤척이기는커녕 똥오줌도 자기가 마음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비참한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중풍병자가 진짜 비참한 거는 중풍병에 걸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중풍병에 걸렸어도 자기 스스로 자기의 중풍병을 치유할 수만 있다면 그건 그렇게 비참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의 비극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세수도 하고 머리도 만지고 뭐 화장도 하고 이 자리에 와 있지만 여러분 마음속은 지금 문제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의 문제, 어떤 사람은 이성의 문제, 어떤 사람은 부모님과의 갈등, 어떤 사람은 결혼한 사람은 자녀 문제, 어떤 사람은 취업 문제, 어떤 사람은 학점 문제, 수많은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문제 중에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여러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데 인생의 비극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의 그 인간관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들이 만나는 그 한계 상황의 문제를 내가 극복할 수 없다는 게 우리의 비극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 처음엔 아직 인생을 살아보지 않으면 중풍병자는 남의 문제 같아요. 그러나 인생을 살아보고 소위 말해서 지혜가 생기고 경험이 생길수록 우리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하, 내 삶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지 못해. 내 자녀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중풍병자는 우리를 의미합니다. 중풍병자가 처음에는 막 같이 자식들도 울어주고 친구들도 울어줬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긴 병에 효자 없다는 속담 들어봤습니까? 아버지의 병이 계속되고 똥오줌을 가려내게 되니까 이제 자식들이 순번을 짜기 시작했겠지요. 예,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큰아들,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둘째 아들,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둘째 며느리, 몇 시부터 몇 셋째 딸 딱 따서 그 다음에는 그렇게 사랑하는 아버지였고 자기들을 키워준 아버지였지만 그 아버지의 병 때문에 똥오줌을 갈아내기 위해서 그 자리에 지켜야 되는 것이 어쩌면 그렇게 탐탁지 않은 일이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아버지는 그것을 느꼈겠지요. 살아있는 게 미안했겠지요. 정말 비참했을 것입니다. 그러던 절대절망의 그 중풍병자에게 한 줄기 빛이 비춥니다. 어느 날 어떤 친구가, 그전엔 뭐 친구들도 많았겠지만 뭐 술 친구, 등산 친구, 여행 친구, 뭐 게임하는 친구 많았겠지만 이제 친구들도 거의 다 떠나간 어느 날 한 사람이 찾아와서 위로하던 끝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네 혹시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 들어봤나? 그 사람 앞에 서기만 하면, 그 사람을 만나기만 하면 모든 병에서 놓임을 받고 귀신이 쫓겨나고 바람과 파도도 잔잔해지며 그 사람 앞에서는 해결받지 못할 문제가 없다. 여러분, 이 말이 믿어집니까? 이 전혀 믿어지지 않는 이 말 속에서 그는 희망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현실이 아무리 깜깜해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희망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의 힘이 위대한 것은 무엇입니까? 안 된다는 얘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안 된다는 얘기는 박사학위를 가진 사람도 초등학교 문턱에도 못 간 사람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된다는 얘기는 학위를 갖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돈을 갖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희망을 본 사람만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 더 부지런하지도 않고 더 착하지도 않고 더 똑똑하지도 않지만 우리는 모든 사람이 절망이라고 얘기하는 그 순간 우리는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를, 그 희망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얘기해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될 수 있다고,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중풍병자가 그 희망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얘기합니다. 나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예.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을, 예수님을 만날 길이 없어요. 자기가 건강하면 막 사방팔방 찾아라도 다닐 텐데 지금 자기 몸 하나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예수님이 어디 계신 줄 알고 막 찾아다닐 수가 없잖아요. 나 좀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그랬지만 그 친구도 안타까웠지만 아마 도와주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그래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날 날을 고대하며 그날을 기다리며 하는 그는 마음속으로 병행상에서 뒤척일 때마다 똥오줌을 지릴 때마다 자녀들이 자기에게 대하여 왜 빨리 안 죽고 이러고 살아있어라는 눈빛을 보낼 때마다 그는 더 간절하게 예수님을 만날 날을 고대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없어요? 아, 예수님만 만나면 된다는데 목사님이 맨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만 하면 예수 체험, 성령 체험 얘기하는데 내가 만나고 싶은데 안 만나지는 거예요. 여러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고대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포기하지 말고 찾고 찾으십시오. 나를 찾고 찾는 자를 내가 만나 주리라 그러셨어요. 그는 한시도 그 순간을 잊지 못했어요. 드디어 그에게 소식이 들렸지요. 예수님이 자기 동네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이걸 똑같은 말씀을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은 화면 띄워주시겠어요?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그에게까지도 들렸습니다. 이제 그는 예수님에게 나아가야 되는데 문제는 자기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식들에게 부탁했지만 여러분도 거의 여러 가지 변명으로 막 뭐 내일 시험이에요, 뭐 뭐 뭐 있어요, 뭐 부장님한테 찍히면 큰일 나요, 뭐 월차가 안 내져요, 막 이러면서 온갖 핑계를 다 댔겠죠. 예. 그 친구를 불렀어요. 야, 좀 나 좀 데려가라. 야, 그런데 내가 너 데려가고 주곤 싶지만 아무리 가까워도 오리 십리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나 혼자 널 업고 어떻게 가냐. 야, 친구를 불러라. 친구. 야, 예수 믿는 친구면 더 좋고 그분 만난 친구면 좋고 착한 애 좀 좀 불러줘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그냥 가겠습니까? 예, 분명히 얘기를 했겠죠. 내가 최저시급의 세 배를 줄게. 뭐 그런 딜이 뭔가 투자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죠? 누가 그렇게 자기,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쉬는 날 아니면 여러분이 일하는 날 하루 온전히 월차를 내거나 수업을 빠져갖고 남을 온전히 도와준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최하 네 명이 있어야 침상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분명히 그런 투자를 한 것이에요. 아낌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그냥 아유 안 된다라고 여기서 포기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을 다 한 것이죠. 그래가지고 뭐 최저시급의 세 배 줬는지 다섯 배를 줬는지 많이 줬으니까 왔겠죠. 뭐 착한 애는 뭐 안 받고 온 사람도 있겠지만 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나에게 나이스하게 해주기를 기대하면은 여러분 은혜 받지 못합니다. 내가 교회에 오면 모든 사람이 나를 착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셀리더가 나를 되게 이해해주고 목사님의 설교는 언제나 나에게 위로가 되는 설교를 들을 때만 내가 예수님을 잘 만날 수 있고 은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죽을 때까지 여러분 그런 교회를 찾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무언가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 받기 위하여 여러분이 드리는 게 있어야 돼요. 투자하는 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젊은 날 시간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래요. 여러분, 돈은 지금 별로 없으니까 시간을, 그리고 여러분의 육체의 힘을, 여러분의 재능을 좀 예수님 위해 드리면 좋겠어요. 이 사람은 그렇게 해가지고 네 사람이 왔어요. 그래서 마침 예수님이 계시다는 곳에 갔는데 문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건강한 사람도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보통 어지간하면 우리들은 대부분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앞까지는 통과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도 예, 그 앞까지는 온 거예요. 그렇죠? 그거는 통과했으니까. 근데 문제는 막상 왔는데 왔는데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 틈이 없어. 보통 다 여기서 무너지는데 이 사람은 거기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은 그래서 긍정적이며, 진짜 믿음은 그래서 적극적이며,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창의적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긍정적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 안 드리겠어요. 여러분, 적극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적극적입니까? 적극적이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듣는데 과연 진짜 적극적인 게 뭐예요? 미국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죠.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차지한다.
여러분, 왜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차지할까요? 그 용기 있다는 것은 적극적이라는 거 아니에요? 적극적. 적극적이라는 것은 뭐예요? 이 여자를 만나기 위하여, 이 여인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내가 어떤 대가도 지불할 용의가 있는 것을 적극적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이것을 얻기 위하여 어떠한 대가도 지불할 용의가 있는 거. 한번 따라할까요? 대가를 지불할, 예, 발음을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대가를 드릴 용의가 있어요. 요즘에 왜, 왜 여, 미인을 차지하지 못하는 줄 아세요? 내가 못생겨서가 아니에요. 티비에 보세요. 꼭 미남이 미녀랑 결혼하는 게 아니에요. 대가를 지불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내가 이 여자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했을 때, 이 여자가 거부를 했을 때 당할 망신, 자존심이 무너진 대가를 지불할 용기가 없는 자는 결단코 그 여인을 얻을 수가 없어요. 대가를 지불할 준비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 모든 좋은 것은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거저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거저 얻는 것이지, 그래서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구구단 하나를 여러분이 얻기 위해서도 시간을 투자했고 외우는 노력을 투자한 거예요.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것, 그건 이제 나중에 나쁜 대가, 그건 나쁜 것들, 욕 이런 건 노력하지 않아도 막 배워져요. 뒤에서 남 비난하는 거, 이걸 노력하지 않아도 막 배워져요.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뒤에 훨씬 더 큰 대가를 지불하게 돼요. 그러니까 미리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하여 좋은 대가를 지불한 것은 그 지불한 대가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얻는 것이고요. 대가를 지불하기 싫어가지고 쉽고 나 내키는 대로 한 것은 그 나중에 훨씬 더 큰 대가를 부정적으로 지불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삶의 원칙이에요. 이 사람은 적극적이라는 건 뭐예요? 대가를 지불할, 내가 어떠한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돌아가지 않겠다는 결심이 있어요. 그게 적극적이에요. 적극적인 사람에게 하나님은 창조적 은혜를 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창의적이 되기를 바래요. 창의적이 돼서 위대한 인물이 이 중에서 많이 나와서 민족을 섬기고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는 영혼이 많이 나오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분이니까 한번 팁을 드리자면, 창조적 사건은 연결할 때 나오는 것입니다. 연결, 연결. 이걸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가장 창조적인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과 연결할 때 창조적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애플의 그, 그 스티브 잡스가 무슨 뛰어난 과학자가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아이폰을 창조했잖아요. 놀랍죠. 그래서 우리가 그를 그냥 사업가가 아니라 혁명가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전화기랑 컴퓨터를 연결한 거예요.
그것도 자기는 기술적으로 어떻게 할 줄도 몰라, 그 사람은. 그렇죠? 그 사람은 엔지니어도 아니고 scientist도 아니잖아요. 예. 예. 그 사람은 그냥 아이디어를, 아하, 전화기와 퍼스널 컴퓨터를 연결해보자. 그랬더니 그게 아이폰이 됩니다. 연결하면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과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여러분의 삶의 분야와 연결하면 여러분은 어떤 분야에서 무엇을 하든지 아이큐의 높낮이와 관계없이 위대하고 창의적인 인생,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분은 창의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올라가자. 지붕을 뚫고 내려가. 이건 진짜 기가 막힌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들었으니까 그렇지 그게 가능한 생각이 아니에요. 드디어 지붕으로 네 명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힘들게 힘들게 올라갔어요. 이것도 대단한 모험이 필요했을 거예요. 자기는 침상에 이렇게 누워있고 뭐 아무리 계단이 있더라도 이거 받쳐서 올라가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그 장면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요. 기와를 뜯어내고 지붕을 뚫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뚫린 게 아니에요. 올라가서 이제 드디어 기와를 뜯어내고 남의 집 지붕을 뚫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그 집 주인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자기 집에 와서 지금 천장을 뚫고 있는데, 어휴, 잘 뚫어봐요 한번. <laughs> 이럴 사람이 있겠어요? 이게 미친놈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 있었던 소식이 전해지고 이 사람 깜짝 놀라서 갔겠죠. 뭐 하는 짓이냐고 막 화를 냈을 것입니다. 설명했겠죠. 난 예수님을 꼭 만나야 됩니다. 근데 길이 막혀서 갈 수가 없으니 지붕을 뚫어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지붕 뚫는 걸 이해해 주십시오. 너 같으면 이해하겠냐? 여러분 아무리 착해도 이해하겠습니까? 이게 뭔 소리야? 그건 네 사정이지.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이 그 지붕을 뚫을 수 있었을까요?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얼마면 됩니까? 원빈 얼마면 돼? <laughs> 이거 웃는 사람은 나이가 지금 나랑 좀 비슷한 사람들. 옛날에 그 최고의 유행어입니다. 원빈이 지금은 송중기의 아내가 되어 있는 송혜교를 향해서 했던 말이에요. 얼마면 되겠니? 똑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얼마면 되겠냐? 그 주인이 값을 불렀겠죠. 여러분, 뭐 요즘에만 집 사기가 힘들겠습니까? 뭐 옛날엔 집 사기 쉬웠겠습니까? 이 사람이 전세든 자기 집이든 얼마나 노력을 해서 그 집을 샀을 텐데 그 지붕이 뚫리는 걸, 그 수리비, 나중에 뭐 보수하는 거, 나중에 물샐 거, 그 수리하는 동안 자기가 그 집에서 못 있으니까 호텔비까지 아마 최하 세 배에서 네 배를 청구했을 것입니다. 거기서 따지기 시작하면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거기서 아낌없이, 거기서 시간 보내면 안 돼요. 오케이, 네가 얼마를 불러도 그대로 주겠다. 통 큰 투자가 위대한 은혜를 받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인생 전부를 하나님을 위하여 통 크게 던지세요. 어떤 펀드 매니저의 수익률보다도 여러분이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님을 위하여 통 크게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거 계산하지 않아서 세 배 넘어왔는데 두 배 이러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 인생은 그거 따질 만큼 길지 않다니까. 여러분의 젊음은 그런 거 몇 번 따지다 보면 여러분 눈 감았다 뜨면 마흔 돼 있는 거예요. 그는 값을 지불했을 거예요. 물론 성경에 쓰여 있지 않지만 그것은 매우 합리적 추측입니다. 드디어 지붕을 뚫고 이 중풍병자가 내려옵니다. 뭐 예수님은 막 지붕이 뚫리고 소리가 나고 먼지가 뽀얗게 막 예수님 머리 위로 다 떨어졌어도 가만히 계셨어요. 문제는 주변 사람들이. 주변 사람은 분명히 욕했을 거예요. 미친놈 아니야? 너 뭐 하는 짓이야? 너 왜 방해? 왜 이 이상한 놈이 다 있어? 그러나 주님은 이해하셨다. 여러분, 이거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이 은혜 받으려고 예수님 앞으로 달려올 때 예수님이 오케이 하신다면 주변 사람이 좀 뭐라 그래도 그런 얘기에는 귀를 닫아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주를 위하여 선교를 하고 봉사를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은혜 받으려고 여러분이 최선을 다할 때 주님이 오케이 하신다면 세상 사람들의 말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어요. 페이스북을 닫고 카카오톡을 닫고 전화기 전원을 끄고 예수님의 표정에만 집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드디어 예수님 앞에 왔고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구 장 이 절, 오늘 말씀의 이제 결론이에요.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부터, 침 한번 삼키고 다 같이 읽을게요. 예수께서부터 시작. 예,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한 번 더요. 예수께서부터 다시 시작. 여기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이 있어요. 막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 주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믿음, 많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걸 믿음이. 근데 이 믿음이 보여지는 믿음, 그렇죠? 행동으로 보여지는 믿음이 될 때 그 믿음이 바로 나와 예수님을 연결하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나와 예수님을 연결하는 믿음, 능력 있는 믿음은 언제 되느냐? 즉 내 안에 그냥 머물러 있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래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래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즉 행함이 있다는 건 행함이 따로고 믿음이 따로인 게 아니라 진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믿음을 예수님께 보여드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뒤집어지는 거예요. 놀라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의 복을 누리며 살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속에만 있을 땐 그것이 역사하는 믿음이 안 돼. 주님께 연결되는 믿음이 안 되는 거예요. 연결되는 믿음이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삼성에 들어가는 게 꿈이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럼 아무리 잘 돼도 이건희의 자녀 밑에서 일하는 거잖아. 그렇잖아. 내가 무슨 고시를 하고 무슨 행정고시를 하고 이런 게 꿈이면 안 돼요. 그거는 수단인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그러면 그래봤자 여러분은 하늘나라 왕국의 시민인데 이 땅의 왕국의 종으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 모든 것은 도구와 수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저는 큰은혜교회 청년이 삼성을 우습게 알고 애플을 비웃는 청년이 되길 바라요. 여러분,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쫓겨나고도 아이폰을 만들었잖아. 이병철 회장은 삼성에 입사를 못하고도 삼성을 만들었잖아. 정주영은 초등학교 사 학년뿐이 못 나오고도 현대를 만들었잖아. 여러분이 그 사람들보다 부족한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막 그런 꿈을 꾸고 그런 걸 위하여 기도하고 이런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는 모두 수단이야, 수단, 수단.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아들됨의 삶을, 하나님의 딸됨의 삶을 더 귀한 것을 위하여 여러분의 인생을 드리고자 결단할 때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수단을 하나님이, 만유의 주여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아니 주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그런 세상의 가치를 너무 대단하게 보면 안 돼요. 그런 별게 아니에요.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이 주님 앞에 믿음을 보여드릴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그들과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는 병에서 치유함을 받고 주께서 주시는 평안의 약속을 받고 이제 모든 인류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죄 사함의 축복까지 받게 됩니다. 이제 다음 주에 계속해서 이 죄 사함의 우리 주님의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재벌의 아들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믿으시면 아멘. 네. 여러분은 그 어떤 회사보다, 어떤 이 땅의 나라보다 더 큰 영원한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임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답게 더 큰 꿈을 꾸면서 주님을 위하여 이런 것을 좀 던져보란 말이에요. 던져보라. 예. 삼성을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하여 삼성에, 여러분이 삼성 직원이면 좀 그 자리를 던져보란 말이에요. 던져보래요. 오늘도 그 서울대 의대 교수가 저한테 왔어요.
어, 우리나라의 의료 야, 야, 낙후 지역인 서산에 자기가 부부가 같이 삼 년, 이 년 동안 지원해서 간다고. 근데 그분은 이번에 오프, 그 서울대 최연소 의대 교수였거든요. 그리고 그 아버지도 서울대 정신과 어, 선생님이고 그래가지고 글로 간다는 게 너무, 우리는 서산에 있다가도 여기 오고 싶어 하잖아. 그렇잖아요. 예. 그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가 생각하고 과감히. 그래서 서산에서 있는 동안 잘 내가 기도해 드릴 테니까 잘하라고 그랬더니 서산에 있어도 주일날 예배는 꼭 나오겠다고. 그 소리가 그렇게 듣기 좋더라고요. 서산에서도 뭐, 뭐 고속버스 타면 오래 안 걸립니다. 뭐 한 시간 반이니까 자기가 꼭 오겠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꿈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이 지금 중풍병자처럼 살고 있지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여러분의 몸이 잘 움직여지지 않지요? 여러분의 머리가 잘 움직여지지 않지요? 예수님 앞에 여러분의 믿음을 보이심으로 여러분 그 한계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 그게 꼭 대단한 일이어서가 아니라, 그게 대통령이어서가 아니라, 그렇죠? 왕궁의 경비라도 그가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인생은 존귀한 인생인 것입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세상을 위하여 사는 인생은 그것은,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삶이잖아요. 유한한 것을 위하여 자기가 생명을 드리는 거니까. 최소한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명보다 더 큰 것을 위하여 여러분의 생명을, 여러분의 젊음보다 더 소중한 것을 위하여 여러분의 젊음을 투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 버는데 젊음을 투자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만약에 지금 삼성의 회장인 이건희가 내가 너에게 젊음을 줘서 너에게를 스무 살로 만들어줄 테니 재산을 다 줄래? 그러면 줄까요? 안 줄까요? 다시 살걸요? 젊음이 돈보다 큰데. 근데 왜 여러분은 돈을 벌기 위하여 젊음을 사용하냐 말이에요. 여러분의 젊음보다 큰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의 생명보다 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만이 진짜 손해보지 않고 제대로 사는 것. 여러분, 오늘 그런 결단과 주님의 위로하심이 저와 여러분 위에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